안녕하세요. 오늘은 지하철로 이동해서 새롭게 문을 연 도심 속 스카이워크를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도 산책하기 좋은 명소로 유명했던 곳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정비되면서 분위기가 한층 더 좋아졌다고 해서 기대가 큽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천천히 걸어볼까요? 오늘 여행은 지하철 칠 호선 사가정역 사 번 출구에서 시작합니다. 출구로 나와 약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 됩니다. 화창한 날씨에 기분도 설레이네요. 첫 번째 횡단보도를 건너고 두 번째 횡단보도까지 건너면 사가정 근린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서울 둘레길 가는 길에 대한 안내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원 안으로 들어서면 아침 산책을 즐기는 주민들의 발걸음 소리와 고운 색의 단풍들이 오늘 걷는 길을 참 편안하게 맞아줍니다. 입구 쪽에 화장실이 있어 들렸다 갑니다. 화장실을 지나 공원 입구에서 왼쪽 길로 이어서 걸어가면 됩니다. 반려견도 함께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특별히 이정표가 없어도 많은 분들이 가시는 곳으로 걸어가면 됩니다. 조금만 걸어가면 정돈된 데크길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곳이 바로 용마산 무장애 나눔길입니다. 휠체어나 유모차도 부담 없이 지나갈 수 있는 편안한 코스로 유명합니다. 저는 오늘 중랑 둘레길 중 아토피 치유의 숲 방향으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용마산 무장애 나눔길이 모습을 드러내네요. 좋은 장소답게 좋은 글들도 눈에 많이 보입니다. 바닥이 고르게 깔린 데크길이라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걸을 수 있으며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어린아이들도 마음 편히 걸을 수 있는 곳입니다. 평온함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걸을 수 있는 이곳입니다. 잠시 쉬어갈 수 있도록 배려를 한 흔적도 보이네요.
곳곳에 씨씨티비가 있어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걸을 때마다 울리는 발자국 소리가 어느새 안정감을 주는 듯 합니다. 바람은 나무들 사이를 스치며 지나가고 숲의 고요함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걸으면 걸을수록 도시의 소음이 점점 멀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용마산 무장애 나눔길은 완만한 경사로 이어지는 데크길입니다. 전체 약 이 킬로미터 정도로 꽤 길게 펼쳐져 있으며 전국에서도 긴 편에 속하는 데크길이라고 합니다. 천천히 걸으셔도 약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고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이렇게 여유롭게 걸을 수 있는 코스가 있다는 게 참 반가웠습니다. 도심 속에 자리하고 있지만 걸음을 멈추어 잠시 쉬어가기 정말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걷다 보면 머릿속을 가득 채웠던 생각들도 자연스레 하나둘 풀어지며 길 위에 살짝 내려놓는 듯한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가끔씩 예전 등산로길도 볼 수 있었습니다. 편안하게 걷다 보니 어느새 오거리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간단한 운동기구들이 있네요. 여기서 아토피 치유의 숲으로 가봅니다. 여기는 전망대 북카페인데요. 공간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차 한잔하며 독서하기에 딱이네요. 여기까지 올라오니 도시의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이마를 스치는 바람과 살짝 흔들리는 나뭇가지 소리만 조용히 귀에 닿습니다. 오롯이 자연의 소리만 남는 순간입니다. 이곳에 스탬프함이 있네요. 기록을 남겨봅니다. 용마 가족공원 방향으로 가볼게요.
이제 사색의 길을 따라가 봅니다.
이곳에서도 기록을 남겨봅니다. 다음은 스카이워크를 만나러 아스팔트 길을 걸어갑니다. 이곳에 용마산 스카이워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임시 개통 후 십일월 이십구일부터는 야간에도 개통한다고 합니다. 넓은 광장 위에 이 층 구조로 된 전망대가 특이하면서도 매우 웅장해 보였습니다. 서울 동북부의 시원한 도시 야경을 본다면 정말 환상적일 듯 합니다. 다시 돌아서 왔던 길로 내려갈 수 있지만 이 고요함이 너무 좋아 조금 더 걸어봅니다. 어느덧 깔딱고개 입구까지 왔습니다. 깔딱이란 숨이 턱까지 찰 정도로 힘들다는 방언에서 유래됐다고 해요. 오백칠십 계단이라고 하니 가늠이 되시나요? 이곳에도 전망대가 있네요. 천천히 올라오다 보니 금세 도착했습니다. 올라와서 이렇게 보니 뿌듯합니다. 다음 목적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에 사 번 스탬프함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기록을 남겨봅니다. 이제 용마산 정상까지 얼마 남지 않은 듯합니다. 용마산 정상 바로 아래에 있는 헬스장입니다. 산속 헬스장이라니 너무 낭만적이지 않나요? 마지막 계단을 열심히 올라가 봅니다. 이 맛에 걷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에 오 번 스탬프함이 있습니다. 하나씩 모으는 재미가 있네요. 폭포공원으로 하산합니다.
하산 후 올려다본 용마산도 너무 멋지네요. 반려견도 함께 할 수 있는 공원입니다. 내려가다 우측으로 걸어가면 맨발로 거닐 수 있는 황토길도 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이렇게 멋진 폭포가 있네요. 운영시간은 영상 정보를 참고해주세요. 폭포공원 주차장에서 마지막 스탬프를 기록해봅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의 여정을 마치고 용마산역에서 집으로 향합니다. 하루가 이렇게 천천히 저물어 갑니다. 전철 창밖으로 스치는 한강을 바라보며 오늘 걸었던 길들이 다시 마음속에 조용히 떠오릅니다. 어쩌면 우리가 걷는 이유는 이렇게 하루의 끝에서 조금 더 따뜻해지기 위한 게 아닐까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 숨을 고르고 나를 다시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말입니다. 저는 또 다른 길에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